안녕하세요. 엑셀마왕의 엑셀 이럴 땐 이렇게 저자 엑셀마왕입니다. 자, 이렇게 성명에 이름을 입력을 해요. 그리고 그 이름이 일치했을 때 이 행에 자동으로 색이 채워지게, 네, 이럴 때 어떻게 할까요? 자, 이럴 때는 범위를 먼저 이렇게 지정을 하고요. 그리고 홈의 조건부 서식, 새 규칙으로 갑니다. 그리고 수식을 사용해서 해야 되겠죠? 는 이 이름이, 이름이 뭐와 일치해야 돼요? 여기 성명열 있죠? 여기와 일치했을 때. 자, 근데 이렇게 범위를 다 지정하면 돼요? 안 되죠? 여기 하나하나씩 얘가 조건을 검색하게끔, 이 조건이 참인지 보게끔 여기서 어차피 범위는 잡혀 있으니까요. 여기만. 그리고 여기는 고정을 하면 안 되겠죠? 절대 참조하면 안 되겠죠? 에프 사로 이렇게 B열만. 그러면 여기 확인하고 또 비 팔 확인하고 비 구, 비 십 이렇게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치하면 네, 이 행에 범위가 여기까지 되어 있잖아요. 색을 채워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조건이 일치하면 적용할 서식을 네, 이렇게 입력하면 되죠. 노란색으로 할게요. 자, 여기 이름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네, 여기 박현주 이렇게 되고요. 여기서 데이터에서요, 데이터 유효성 검사, 그리고 제한 대상을 목록으로 하면요, 여기 지정을 해주면 되죠. 그러면 네, 이렇게 클릭해서 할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일치하는 데이터가 있는 행에 자동으로 색을 채우고 싶을 때, 이럴 땐 이렇게 해보세요.